안녕하세요. step7 저장 부분까지 지난 시간에 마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목록 부분 진행을 할 텐데요. 역시 ChatGPT의 도움을 받아서 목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물 목록, 게시판. 이와 같이 질문을 해봤습니다. 아, Bootstrap을 사용을 하고 있네요. Bootstrap을 쓰고 있네. 자, Bootstrap 빠진 버전을 하나 요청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코드로 카피를 해서 새 파일로 list.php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브라우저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sl 실행하고요. wsl-d 해서 배포판을 지정을 해도 되고요. 그냥 wsl 하면 디폴트 배포판 우분투 22.04가 실행이 되죠. Docker Desktop 띄우고 시작이 안 되네요. WSL running 상태가 되었고요. Localhost list.php 엔터. 아우, 나름 깔끔하게 잘 된 것 같네요. 제가 만드는 것보다 훨씬 낫네요. 자, 요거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S는 write.php처럼 이렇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link CSS enter. 그리고 여기는 CSS 폴더 밑에 list.css로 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X 하고 CSS 폴더 밑에다가 새 파일로 list.css라고 넣고요. 컨트롤 V 하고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위아래 태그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을 해서 자, 여기 오타 있죠. CCS라고 해놨죠. 네. CSS를 적용하지 않으면 이런 형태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CSS 새로 고침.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위에다가 PHP 코드를 추가를 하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Require inc 폴더 밑에 connect.php 넣고 require inc 폴더 밑에 function.php 파일을 넣고요. Pagination을 할 거기 때문에 현재 페이지를 구해야 되겠죠. 페이지 set 페이지가 세팅이 되어 있으면서 페이지가 숫자 형태를 띠고 있어요. 숫자여야 되고 numeric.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면 페이지 값을 가져오고 아니면은 1을 리턴한다. 디폴트 값은 1이라는 얘기죠. Base URL은 list.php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총 게시물 수도 구해야 되기 때문에 step7 해주면 되겠고요. 한 건을 구하기 때문에 fetch고 이렇게 해서 하면 게시물 총 수를 구해 주는데 그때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놨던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나요? 없으면 하나 만들죠 뭐. 자, 게시물 게시물의 총 수를 구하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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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기까지잖아요. 너무 많죠? 그래서 일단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새로 고침. 자, 정상적으로 숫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하고 있으면은 이 부분을 어디까지 처리를 할까요? 이 query문만 던지면은 그걸 받아서 처리하는 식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function.php에서 function get board cnt 이런 식으로 만들까요? 그리고 query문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db 연결이 필요하죠. 이렇게 con을 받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total 요 값을 return을 해주면 되는 거죠. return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요 함수를 딱 호출을 해서 이렇게 SQL 집어넣고 con은 여기 connect.php 있죠. 요거를 total로 받으면 되겠죠. 그런 소스가 딱 깔끔해졌죠. echo total에서 값을 다시 찍어보면 새로 고침 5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게시물 숫자 구하는 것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게시물 limit는 지금 게시물이 5개 있으니까 4를 샘플로 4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당 글수, total 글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total page를 구해야 되죠. Total pages는 올림 함수를 사용을 하고요. 총 TOT 총 게시물을 한 페이지당 뿌리는 한 페이지에 뿌리는 게시물 수로 나눈 다음에 올림을 하는 거죠. Ceil, ceil은 올림이죠. 그래서 1.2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때 두 페이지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ceil 함수를 사용을 했고요. 자, paging HTML을 구하는데 이미 그거는 함수를 만들어 놨잖아요. Paginate 함수를 호출을 하면 되는데 옛날 카피해 놓은 소스가 코드까지 들어간 버전이네요. 코드까지 들어간 버전인데 이 버전에서 이 코드가 우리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안 넣으면 빈 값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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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값만 채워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코드는 안 채우면은 빈 값으로 인식을 하니까요. Total pages, current page, base URL 이렇게 해서 paging을 한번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를 요런 형태로 바꿔야 되겠죠. Previous, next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누르고 다 되죠. 이렇게 이 부분을 이 안에다 이식시키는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를 여기까지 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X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넣을 거예요. 저도 리허설 없이 한 번에 하는 거라서 이번은 조금 버벅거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자, 여기에서 어떤 그 리턴해 줄 변수에다가 이렇게 담아야 되겠죠. 다 생성을 해서 던질 거예요. 이렇게 담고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을 여기다 이제 녹아서 집어넣는 작업을 해야 돼요. 녹여서 일단은 이전 페이지 링크 이런 식으로 li 태그를 사용을 하고 있죠. li 태그, li. 그래서 이전 페이지면은 이걸 써야 되네요. 이전 페이지, 일단은 이전 페이지는 요거를 사용을 한다. 어떻게 쓸 것이냐? 아, 여기서부터 paginate 변수에다 담고 있네요. 그죠? 네. 얘를 pagination 함수에다가 담아서 여기 이렇게 하고 disabled를 일단 해놓고 base URL 추가를 해야 되겠죠. base URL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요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다가 연결하고 뭐 이거는 이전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고 이쪽은 끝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다음 페이지 링크도 여기 next 있죠. 이거 카피하고 다음 페이지 링크에서도 또 마찬가지로 이거는 여기다 넣어볼게요. li가 감싸야 되죠. li로 감싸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 li로 또 감싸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손댈 게 없네요. 이렇게 처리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간에 번호가 이렇게 반복되는 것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하고 있네요. 그냥 별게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li, 여기서도 li 하면 되겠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건 어떻게 처리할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해봅시다. 그냥 li, li. 여기는 이제 링크가 없는 거니까 그냥 이대로 놔둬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거 ul 하고 nav 이 부분을 뒤에서 닫아주는 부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pagination 이렇게 닫아주고 다 된 값을 return 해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disabled는 이제 나왔다 사라졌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 지금 보면은 1페이지 이상일 경우에는 이 이전 페이지가 활성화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disabled로 처리하게끔 한다든가 뭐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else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카피를 해서 이렇게 disabled 하고 그 다음에 이게 disabled가 아닌 경우니까 이쪽은 disabled를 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 클래스 이 disabled만 카피해 가지고 이 경우에도 다음 페이지가 나타나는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disabled 이렇게 paginate 하고 li 하고 a href 샵 하고 class disabled 하고 다음 a li 이렇게 하고 열고 여기서 나 여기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되지 않을까. 이제 이거는 이제 지워줘야 되죠. 지워줘야 되고, 그리고 글로벌은 제일 위에다 써주는 게 통상적으로 맞죠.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뭐가 좀 이상합니다. 자, paginate, 여기 paginate에서 값을 받아서 여기서 지금 출력을 했는데 요거를 카피를 해서 일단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보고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 새로 고침. 아무것도 안 나타나네요. 페이지 소스 보기. 그죠? 어? UL nav까지만 있죠. 값을 중간에 가지고 있지 않고 점을 뺐다는 결론이에요. 지금 프로그램은 시행이 됐잖아요. 이거 잘 보세요. UL div 그 UL UL nav UL nav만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UL nav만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게 좀 이렇게 연결 연산자를 계속 쓰고 있는데 여기서 연결 연산자를 안 씀으로써 앞에 했던 작업이 무시가 돼 버렸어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받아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까지 잘 받아서 오다가 갑자기 여기서 요거를 생략함으로써 앞에 거 다 무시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저장하고 끝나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오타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을 딱 해보면, 새로 고침을 해보면 안 되네요. 자, 여기서 여기 아직 안 넣네. 점 넣고 점 넣고 저장하시고 새로 고침 쫙 나타났죠. 이번에는 자, 새로 고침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별로네요. 뭔가를 잘못해서 쫙 했는데 뭔가 좀 이상해요. 원래 소스하고 뭔가 좀 비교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을 li로 다 감싸고 disabled 형태를 취하는 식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링크는 거는 식으로 일단은 해볼게요. 자, 요렇게 걸고 일단은 걸어주고 current page죠. Current page고 여기도 네, 예, 얘 하나만 다음만 하나 아래로 좀 내려와 있네요. 다음만 하나가 내려와 있어요. 여기 공백은 일단은 한 번씩 다 없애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게 살짝 내려가는 원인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지금 글자가 한글이라서 그러네요. 폰트 간에 그 가지고 뭐 line height라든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 속성 값들이 있거든요. 그게 지금 일치하지 않으니까 저런 현상이 발생을 하네요. 일단 뭐 제대로 해결을 하려면 CSS를 뭐 조정을 하면 되겠지만 그냥 영문으로 해서 처리하는 걸로 일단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다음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next 이런 식으로 영어로 쓸게요. 영어로 쓰면은 그냥 간단히 해결되는 상황이긴 하니까요. 일단은 자, 그렇죠. 지금 폰트 차이에서 발생을 하는 거네요. 그래서 1페이지, 2페이지, 여기 또 이전이라고 나오네요. 이전이니까 내려가죠. 이 부분에서 여기를 갖다가 previous, previous, previous로 하고 1페이지, 2페이지, 여기 페이지 넘어가는 거 아직 지금 paging 처리는 안 됐어요. 1페이지, 2페이지, 그 다음에 next. 근데 이제 페이지 선택했을 때 좀 구분이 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이 부분이요. 선택이 되었을 때 요거를 갖다가 아까 li 감쌌던 거를 다시 한번 빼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페이지가 이렇게, 요게 이제 현재 current page죠. Current page일 때는 li를 한번 빼는 게 맞나? 링크를 빼야 되는 게 맞을까? 링크를 빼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링크 빼는 거를. 아니면 disabled 하거나 걔 중에 하나 되겠죠. 90번째 줄 에라.
새로 고침. 뭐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근데 조금 폭이 좁아지죠. 폭이 좁아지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다가 disabled를 쓰는 형태로 해볼게요. disabled 이렇게 맞나 모르겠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그 페이지가 disabled 상태, 이 페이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페이지가 지금 4페이지인데 좀 더 줄여서 많이 표현을 해보면 여기를 2로 줘볼까요? 2로 주고 새로 고침하면 더 많이 나오죠. 이 페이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pagination에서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